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서울보증보험 주주님들. 자, 일단은 서울보증보험이 장대양봉 나오기 무섭게 이런 음봉이 나오고 그러고 나서 밑꼬리 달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일단 이런 움직임 관련해서는 제가 좀 미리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이 3월 20일이었죠.
그 시가, 오늘 시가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내일도 있을 확률이 높아요. 2.5%에도 반응을 했고 1%대에도 반응을 했었어요. 이때였죠. 그래가지고 시가 떨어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각각 다 1%에도 반응했었던 애들이기 때문에 2%는 저는 두말할 것도 없다라고 보고 내일 시가 조금 떨어지고 시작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런 측면으로 놓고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지지저항 개념으로 지지선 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33,500원. 근데 제가 이 밑에 라인까지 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래서 5분봉으로 보면은 그게 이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선을 미리 두 개 그어드렸는데, 네, 그래가지고 여기 아까 그 영상에서 본 거 이거예요. 여러분들 33,526원 그어드렸잖아요. 자, 이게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였고, 예, 이런 식으로 지지저항이 잘 적용됩니다. 여러분들 주식이고 코인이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이제 이런 그 지지저항을 무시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이거 정말 확률 높아요. 물론 100%는 아닌데요. 근데 굉장히 확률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딱 그 여기 찍고 지지하고 하루 종일 박스 쳤던 이유는 이거였고요. 예, 그러니까 주가가, 예, 이 캔들이 이렇게 형성됐었던 이유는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 미리 말씀을 드렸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그 장대 음봉 제가 이 당시에도 좀 얘기를 했었는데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뒤로 좀 부진하다 보니까 지금 그 서울 보증보험이 좀 새로운 그런 좀 부담스러운 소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이게 있어요. 자, 네, 요거 말씀드렸죠. 이 저축은행 사잇돌 대출 신용하위 30%에서 50%로 개선. 이게 서울보증보험하고 뭔 상관이 있냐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 저축은행은 서울보증보험에서 보증을 제공하는, 네, 이거. 그래가지고 이 신용하위 30%. 근데 이제 이거를 신용하위 50%까지 개선을 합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한테 이 저축은행 이 사잇돌 대출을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제공을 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부담으로 좀 다가올 수 있는 거냐면은, 이 서울보증보험이 실적이 좀 좋지 않았죠. 그래서 이 실적이 어느 정도로 좀 좋지 않았냐면은 2014년 이래로 가장 낮은 실적입니다. 매출은 성장을 했는데 실적이 좀 급감한 이유, 이게 이제 이거거든요.
실적 악화 배경으로는 전세보증금 미반환에 따른 보증회사의 대위변제 건수 급증이 꼽힌다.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말 그대로 대위변제는요, 그 제3자가 채무자 대신해서 대신 빚을 갚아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 빚 갚는데 이제 그 서울보증보험이 돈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대위변제 건수가 굉장히 많았다라는 겁니다. 이런 그 가뜩이나 전세보증금 미반환. 그러면은 일반 그 개인 신용대출 금액보다 크잖아요. 예를 들어 신용대출이 5천만 원이라고 치면은 전세보증금은 최소가 이제 억 단위인데 그런 것들. 그래서 이제 그 건수가 늘어났거든요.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늘어남에 따라 그래서 좀 부동산 가격이 늘어나면은 좀 이 서울보증보험 주가 하락하는데 좀 원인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 부동산 가격 급상승 이후 2년이 지난 2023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전세보증금 미반환에 따른 보증사의 대위변제 건수가 늘어났으니까 2021년도 대비해서. 이해되시겠죠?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옛날에는 대위변제 건수가 이렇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왜 얘기하냐면은 그 가뜩이나 이제 지금 전세 그 보증금 미반환 지금 이런 상황이 있는 상황에서 저축은행 사잇돌 대출까지 거기서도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신용하위 30%였다가 원래 50%로 하게 되면은. 그래서 좀 이런 좀 그런 악재가 있었어요. 서울보증보험이. 그래가지고 이제 좀 그런 소식과 함께 이 장대 음봉 그리고 나서 밀렸던 이유가 이제 이건데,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더 있죠. 플러스로 더 있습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보통 이런 그 조정을 거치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 보시게 되면은 레이저 옵텍이라는 종목을 예시로 좀 들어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굉장히 좀 규칙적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장대 양봉 이렇게 보이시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각각 그거 드리면은 이 세 개 장대 양봉 이 첫 시작점이라던가 이런 저가를 이탈을 하지 않았습니다. 전혀 각각 이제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새로운 장대 양봉이 등장을 해줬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였고요. 최근에도 이런 식으로 세력 스타일 따라서 장대 양봉 지켜주려는 애들은 이렇게 지켜주거든요. 그리고 보시면은 장대 양봉 나온 이후에 조정 줬어요. 장대 양봉 나온 이후에 조정 줬고, 장대 양봉 이후에 조정 줬어요. 보통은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얘 또한 마찬가지로 서울보증보험이 장대 양봉 나오고 조정 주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딱 두 가지예요. 기준봉을 지지를 해주냐, 해주고 상승이 레이저 옵텍처럼 나오느냐, 아니면은 못 나오느냐, 그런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가 있겠습니까? 연기금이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했어요. 자, 수량이 100만 주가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얘네들이 100만 주 다 뱉어내게 되면은 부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죠.
제가 이런 걸 왜 얘기를 하냐면은 얘네들은 그 누구보다도 시장에 예민한 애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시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시장이 드디어 바닥을 자리 잡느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이렇게 꾸준히 하락을 하다가 이제서야 이 매물대를 소화하려는 모습입니다. 이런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매물대를 소화할 때 매도세와 매수세가 굉장히 팽팽하게 싸우거든요. 이 뜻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건데, 특히 이럴 때 시장의 수급은 더욱 빠르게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수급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매매하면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쉬운 장이 지금 바로 이 시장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 초기 금액이 적어도 시간 투자를 하면은 꾸준히 수익을 거둔다는 가정하에 1억도 만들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쉬운데, 근데 이거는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시장을 하루 종일 볼 수 없는 환경에 있다 보니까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죠. 어디로 수급이 쏠리는지. 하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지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을 얻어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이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렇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매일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거만 보시게 되면은 3월 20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성우라는 종목을 제가 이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2,900원부터 분할 매도, 그래서 23% 예상 수익률, 그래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23,500원까지 올라감으로써 목표가 달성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월 21일에는 제가 TLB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24,200원부터 분할 매도, 그래서 25% 수익을 잡았는데, 그래서 이 TLB라는 종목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보시게 되면은 28.7%까지 올라감에 따라 목표가 달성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영상 하단 부분에 댓글 쓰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댓글에다가 이렇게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단계 중 하나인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 링크를 반드시 모바일로 누르신 다음에 입장이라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컴퓨터로 누르면은 안 뜨니까 꼭 이 모바일로 저 링크를 누르셔야만 이 화면이 뜨고, 그래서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에다가 쓰시면은 아무 소용 없으니까 반드시 입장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시면요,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 KHB님이 오늘 오전 9시 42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분명 말씀드렸죠. 제 영상에 댓글 쓰는 하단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에다가 이 링크를 남겨 놓을 거고, 이 링크 반드시 누르셔 가지고 그러면은 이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두 글자 쓰신 다음에 전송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 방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니까, 이번에 제가 무료 나눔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 텔레그램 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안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희박하게 나오고, 그 중에서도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이 바로 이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인데요. 코스피 종목이고, 저는 이거 10배 상승 이상으로 보고 있는 이유가 이러한 것들인데, 그래서 이 뉴스 기사를 일부분 좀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은 미국 관세 정책 수혜주입니다.
그에 따라 이제 사업 성장세가 기대가 되는데 굉장히 큰 폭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지난해 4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습니다. 2024년도 4분기에 이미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기록을 했고, 2025년 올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미국의 이 중국 견제하는 관세 부과 정책, 이게 수급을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실적 반등 가능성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4분기 영업이익 이거 증권가 예상치를 483% 상회를 했고, 매출액은 시장 컨센스 대비해서 250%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 문제는 이것뿐만 아니라 향후 실적이 이것보다도 더 10배 개선이 예상된다라는 그런 증권가의 예상치가 있습니다. 2025년도. 그에 따라 이제 기관들이 보시게 되면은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등 쉴 새 없이 계속해서 집중적인 매수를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 보시게 되면은 지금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박스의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주가 위치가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3월 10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2025년 3월 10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3년 내내 이 구간이 3년 내내 매집을 했고, 이거 대시세 분출 시 저는 여기까지만 와도 얘가 5배입니다. 저는 여기서 2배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대시세 분출 시 10배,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는 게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그럼에 따라 매물대 다 소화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 2025년도 저는 이게 마지막 대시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10배 이상 상승 예상하는 이 대상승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대시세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대시세 종목 꼭 받아가셔서 너무나도 큰 수익 보는 2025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시세 종목 리포트하고 매매 전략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요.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서울보증보험 본격적으로 분석을 좀 도와드릴 건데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5분봉 기준점 있죠? 네. 여기 있는데 일단 얘네가 여기서 좀 반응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 이탈하면은 당연히 뭐 여기 지지 테스트고, 여기가 이탈이 되면은 제가 봤을 때 다음 지지선이 이때부터는 좀 불분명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느 정도 좀 지지 저항이 잘 이렇게 적용이 됐었던 애들인데, 이 뒤로 지지 저항이라고 할 게 여기밖에 없거든요. 지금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라던가. 그래서 그나마 여기거든요. 그나마 여기하고 이제 여기인데, 근데 얘네가 이탈이 된 적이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애매합니다 지금. 예. 그래서 일단 그나마 여기거든요. 그나마 여기서 지지를 두 번씩이나 해줬기 때문에 31,000원이에요. 이거 요 라인 이탈하면은요, 제가 봤을 때 이 라인 이탈하면은 31,000원까지 봐야 돼요. 이거 31,000원. 그래서 이거 지금 상황이요. 자, 아스테라시스인데, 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탈하면은 다음 지선이 이제 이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여기 지지를 하고 여기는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가 줬거든요. 그 뒤로 이제 그러면서 박스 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얘네가 그러면 여기 이탈하면은 여기란 말이에요. 이게 31,000원 부근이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31,000원 부근이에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봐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저기 이탈하면 사실상 기준봉 이탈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라인 봐야 돼요. 30,400원이라던가. 왜? 31,000원 라인 아까 말씀드린. 그래서 저는 그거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대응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PDF 파일 형식이고요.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은요, 네, 이 링크 누르신 다음에 모바일로 누르셔야 됩니다. 꼭 모바일로 눌러야 되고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은 PC로 누르면 안 떠요. 그래가지고 모바일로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서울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울이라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PDF 파일 직접 만든 요거를 다 무료 나눔, 예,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드리는 거예요. 무료 나눔이니까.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PDF 파일 얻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하단 댓글 보셔야 얻어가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